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예레미야 18장 말씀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인질범이 경찰과 대치 중일 때 경찰은 꼭 인질범의 어머니를 모셔와서 그 인질범과 대화하게 합니다. 그때 인질범은 어머니 앞에서 약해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무리 흉악범이라도 부모님 앞에서는 모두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왜 인질범이, 왜 흉악범이 부모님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일까요? 부모님이 바로 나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세상에 있게 한 존재이고 나를 성장시키신 분이기 때문에 부모님 앞에서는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내 모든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님 앞에서 지금 나의 모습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아닌 상태부터 부모님은 나를 보아오셨기 때문이죠. 그럼 반대로 부모님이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계시면 자녀들이 더 약해지고 부모님이 평범한 분이시라면 자녀가 덜 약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님은 언제나 헌신적으로 자녀들을 양육했기 때문에 사회적 위치와 상관없이 부모님 앞에 서 있는 것은 언제나 자녀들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부모님이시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부모님에 대한 시선과 관점을 하나님께로 확대해 보겠습니다. 부모님 앞에서 겸손해지고 부모님 앞에서 약해진 자녀의 모습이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자세가 필요한 것일까요? 오늘 그 말씀을 좀 보려고 해요. 여러분 잘 아시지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족보는 조금 달라요. 마태복음의 족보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서 다윗을 거쳐 예수님까지 42대가 기록되어 있는 하향식 족보입니다. 누가복음의 족보는 반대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위로 올라가는 상향식 족보예요. 그런데 누가복음의 족보는 마태복음의 족보에서 시작되었던 아브라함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 단계 더 올라가요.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아담까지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아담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면 누가 나오죠? 그 위에는 하나님이 계신 것이죠. 누가의 족보 이 형식은 굉장히 탁월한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방식을 통하여서 존재의 근원이 누구에부터 시작되었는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예레미야 18장도 남유다가 존재의 근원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심을 바로 깨닫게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에요. 남유다 백성들은 방종하고 죄를 따라다니며 바알과 아세라에게 무릎을 꿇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남유다에게 예레미야를 보내시면서 너의 존재의 근원은 바알과 아세라가 아니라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를 토기장에게 보내시는 모습이 나와요. 예레미야는 토기장의 집에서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4절 말씀이에요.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들을 만들더라. 아멘. 예레미야가 토기장이 집에서 본 것은 진흙과 그릇인데 여기에서 두 가지를 깨닫습니다. 첫 번째, 진흙으로 형성된 존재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을 흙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흙은요, 사람이 밟고 다니는 땅이죠. 가장 밑에 있고 밟히는 존재예요. 흙으로 인간을 지으신 것은 바로 그런 인간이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영혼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겸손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다시 말해 원래 우리는 사람들의 발에 밟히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호흡을 주시고 또한 성장케 허락하시고 생각을 주셔서 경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키워가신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권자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이 진흙과 그릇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언젠가 깨질 수밖에 없는 숙명을 가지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깨질 수밖에 없는 숙명이요. 아무리 반죽을 잘하고 단단하게 만들었다 해도 시간이 지나면 금이 가고 바스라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이를 먹으면요, 여기저기 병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는 것은 당연한 모습인 거예요. 원래 우리 존재가 흙이었기 때문에 이상한 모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말씀에서 우리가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육체는 질그릇이며 하나님께서 이 보잘것없는 질그릇에 아들 예수를 보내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질그릇처럼 볼품없고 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보배로운 예수님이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가 빛난다는 것을 바울은 말하는 것이죠. 나 때문에 빛이 납니까? 아닙니다. 질그릇은 빛을 못 내요. 질그릇에 담겨있는 예수님 때문에 빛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교만해서도 안 되고 교만할 이유도 없는 것이죠. 나는 흙으로 만들어진 질그릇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시고 보배 되신 예수님을 내 안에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것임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그 겸손함을 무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의 모습을 잃지 않게 소망합니다. 아멘. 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남유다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요. 토기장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릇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토기장이는 국그릇을 만들어도 되고 밭그릇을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때로는 필요에 따라서 간장 종지를 만들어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정해진 모양이나 규격 같은 것도 없습니다. 전적으로 토기장이의 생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어떤 것을 만들지 어떻게 사용할지 모든 것은 다 토기장이의 자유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토기장이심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의도하신 대로 창조하신 것이고 의도하신 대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토기장이이신 하나님께 어떤 의도로 창조하였는지 여쭈하는 것이 필요한 자세예요. 하나님, 나는 어떤 그릇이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깨닫고 목적에 맞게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그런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그릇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토기장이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당신의 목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릇된 우리는 주인이 쓰시기에 좋게 깨끗하게 항상 비워져 있어야 합니다. 늘 준비되어야 필요할 때 쓰여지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2장 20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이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내가 어떤 그릇인가 많은 사람들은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어떤 그릇인가에 대한 그것이 아니라 나는 깨끗하게 비어져 있는가, 쓰일 만큼 준비되어 있는가라는 것을 먼저 고민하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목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때에 따라서 알맞게 쓰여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하루 청결하고 깨끗한 그릇이 되기 위하여서 거룩함을 위하여 한 걸음 나가시길 소망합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그릇이 깨끗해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릇이 된 내가 무엇이 담길지는 모르지만 언제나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때에 잘 쓰일 수 있도록 예비된 영혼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이 깨끗함을 위하여서, 거룩함을 위하여서, 성결함을 위하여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게 허락하소서. 오늘도 정결하고 깨끗한 그릇이 되기 원하오니 은혜 허락하시고 정결하고 깨끗한 그릇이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준비되어서 쓰일 수 있는 귀한 영혼들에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